안녕하세요. 로이프린 아빠 어인준입니다. 오늘은 게스트 로이, 로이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어, 자, 지금 코로나 때문에 미국, 유럽 환자가 많이 늘어나면서 지금 외부의 공연이 다 취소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집에 있어서 많이 심심하죠. 그래서 뭐라고? 링피트 하면 되지. 그래. 근데 링피트 없는 사람도 있고 링피트 하기 어려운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그 독일의 유명한 클래식 공연 오케스트라가 있어요. 오케스트라 알아요? 음, 오케스트라가 뭐지요?
엄청 많이 연주.
어, 엄청 많은 사람이 연주하는 거죠. 클래식 음악을 주로 연주를 합니다. 그래서 독일의 아주 유명한 필하모닉 오케스트라라는 게 있어요. 필하모닉은 필, 좋아한다. Harmonic, 조화를 좋아하는 오케스트라예요. 그래서 독일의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에서 공연을 사월 중순까지 중단하면서 대신에 다른 사람들이 공연을 온라인으로 즐길 수 있도록 무료로 그 공연 실황을 무료로 오픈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방법을 지금부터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뒤에는 미국의 뉴욕 오페라 공연단이 오페라 공연도 인터넷으로 무료로 볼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방법 두 가지, 총 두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디지털 콘서트 홀 닷컴 이렇게 치시면은 이렇게 한국에서는 이렇게만 딱 치셔도 이렇게 나옵니다. 왜 여기 바로 밑에 모두에게 무료입니다. 삼월 삼십일일까지 입력하시면 무료로 즐길 수 있습니다. 삼월 삼십일일 지나면 무료로 못 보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상품권 사용 누르면 자, 가입 로그인을 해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가입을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성과 이름, 국가 이메일 주소, 비밀번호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그러면 실제로 어떤지 보기 위해서 잠깐 멈추고 그리고 입력하고 다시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정보를 모두 넣고 회원가입을 누르면 이 페이지가 뜨는데요. 자, 그러면 뭐를 눌러야 될까? You have just received a 자, 이제 삼십 일짜리 티켓을 받았어요. 그러면 모든 음악회와 모든 영상을 다 볼 수 있습니다. 공연 눌러가지고 음, 교육 아는 사람 있어요? 비발디 알아요? 비발디.
아니요.
자, 이거 봅시다. 무료 공연 보기. 애기들 많네. 누르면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 노래 알아요? 몰라? 이 노래 유명한 노래야. 저작권이 걸리니까 여기까지만 딱 보고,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사계도 있네. 이렇게 여러 가지 다 볼 수 있어요. 너무 엄청 많아.
사계?
어? 엄청나게 많은 공연을 다 볼 수 있고요.
And they've.
나중에 규태가 첼로 연습 열심히 해서 첼로 첼리스트가 되면 이런, 이런 곳에서 공연 다니면 돼. 뭐야 이거는? <laughs> 자, 그러면
무아, 무하, 부하, 부하, 부하.
<laughs> 클래식 보는 법은 끝! 그러면 오페라 보는 법 보겠습니다. 오페라는 met opera 점 org 이렇게 들어가면은 나오고요. Watch now 이거 이렇게 누르셔도 되고, 이게 갑자기 접속이 너무 몰리기 때문에 요런 게 뜹니다. 그러면 여기 밑에 요걸 누르시면 됩니다.
잘 안 보이는데요, 어두워서.
요거 요거도 링크를 걸어 드리겠습니다.
아빠, 여기서는 잘 안 보이는데요.
여기서 Watch Now를 누르시면 뭐가 안 보여?
여기서는 잘 안.
어, 잘 보여. 이거, 이거 링크 걸어 드릴 겁니다. 자, Watch Now 누르시면
<laughs> 근데 이건 뭐지? 여기가 갑자기 투명해진 것 같다.
누르시면 한참 걸리죠.
응?
그렇기 때문에 이거 봐.
어?
어, 요거 누르면 됩니다. 요걸 누르시면 되고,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역시 저작권이 걸리니까 요까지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 나중에 다른 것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돼 있으면 요, 요 부분 클릭하시면 되고, 밑에 영어 자막도 있으니까 영어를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끝! 이제 편집해서 올립시다.
안녕!
<laughs>
근데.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먼저 접속하는 지만, 자, 삼월 삼십일일까지 이걸 입력해야 되니 may only be used once per user. 자, 상품권 사용 이걸 누르.